그 <laughs> 나는 연출 노트할래. 아, 어? 아, 이거 아, 데스티니 데이... 노트가 아닌데? 마이크가 그렇게 네 이거 우리.. 우리.. 아유, 뭘 해야 되지? 아.. 뭘 그, 해야되지? 어, 어, 나 이거 오늘 샀어요. 언니 꼬부라 거야. 꼬부라 꼬부라! 오.. 소환니니오소환니 어? 데스티니 노트가 사라졌다. <laughs> 어? 데스티니 노트 <laughs> 우리 뭘 하려고 어, 지금. 저거 저거 다 소재 안에 들어가있어. 안 돼. 그러면.. 어? 나 그러면 꼬르르 하면.. 안 돼. 아그 마이크가 연결돼있어. 배짱이 한고싶었 근데 이거 별로 안 예쁜 것 같아. 뭐라도 최고다. <laughs> 그럼 나 이거 할래. 극작가 바로 수업 내 받을. 뭐라도 그냥 다 좋아해. 어, 아, 어, 어, 지원이 이거. 나 이거 있어, 응. 아이템. 네. 응. <laughs> 감사합니다. 이거 크리스마스 트리 같지 않나요? <laughs> 어, <우리> 빨간색, <laughs> 빨간색 아이템이네 우리 오늘 오늘. 그럼요. 대상. 자 어떻게 보할까 근엄하게. 나는 근엄하고 싶어요 모자님. 그럼 근엄하게 찍을게요. 나 오른쪽으로 근엄하게. 약간 남자 아이돌처럼. 나 왼쪽 근엄하게. 나 정면 근엄하게. 하나가지고 뭐고, 너네? 연습실에 다, 바르구나이습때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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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그러니까. 연습 이거, 다, 탈, 칠, 거, 우리, 뭐, 뭐 하나, 만, 들까 오, 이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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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이거, 이거, 이거 아 어, 그래? 그럼 <laughs> 나 가운데 부담스러워 <laughs> 가운데 와야지 감겼어 감너 일로 와 데는 조금 부담스러데 언니 한번 감아요 됐다 이거 이지매 안 돼. 자 <웃음> 선물 선물 자, <laughs> 우리 같이 볼까? 오른쪽 이게 뭐지 근데? 가래지 가래 왼쪽 가, 가. 아, 네. 이 오늘 하이팅 이리 좋았으니까 한번 더. 그래. 그래요. 내가 먼저 가는 것그아요 너로이. 너로이. 너로 너로이. 이이 너로이. 너로이. 너로로너로너로너로너로너로 맞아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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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럼 이렇게 마무리인가요? 어, 네. 근데 그 하나의 큰큰 큰 사건이라고 남아있죠. 뭐죠? 어? 우리 표시했던 거. 아, 아 오늘 할게 있다. 맞아. 뭐? 우리 아직 끝나지 않았어. 사진 촬영 여기까지.